예, 이제 바로 이어서 이제 드디어 이제 인건비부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인건비는 뭐 가장 많이 물어보십니다. 예, 가장 많이 물어보시고요. 또 실제 불인정 한번 발생하면 인건비 금액도 워낙에 크니까 불인정 금액도 가장 크고요. 하지만 인건비만큼 관리가 쉽고 불인정이 안 나오게 관리하기가 쉬운 비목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은 이제 그거 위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인건비는 말 그대로 이 참여 연구자에 대해서 지급하는 급여, 요거가 이제 인건비고요. 이 인건비에는 어디까지 포함할 수 있냐라고 했을 때 그 참여 연구자, 그 직원의 연봉입니다. 연봉. 그러니까 세전 총액으로 보시면 되고요. 뭐 4대, 뭐 개인 부담 4대 보험이라든지 갑근세라든지 원천징수되는 거 빼고 세후 급여 지급액이 아니라 세전 총액 기준으로 다 계상해서 연구비로 포함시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추가적으로 사업주, 이 기업이, 그러니까 기관이 부담해야 되는 4대 보험 부담금, 거기에 1년 이상 근속자한테 지급해야 될 퇴직급여, 다 요 인건비 범위에 들어와서 계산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밑에 있는 이 연구근접 지원 인력 인건비는 영리기업은 해당 사항이 없고요. 비영리기관, 뭐 대학이나 출연연들에서 실제 연구부서에서 뭐 근접적으로 지원하는 인력에 대한 인건비고요. 이거는 뭐 산단이라든지 뭐 연구관리팀이라든지 이런 데 직원분들 아니고 실제 연구실에 소속된 근접 지원 인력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뭐 이렇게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인건비를 한번 또 구분을 해보자면 내부 인건비와 외부 인건비로도 구분을 해볼 수 있거든요. 내부 인건비는 그 기업, 수행기관에 소속된 연구자입니다. 예. 그 기업에 소속됐는지 여부에 따라서 내부와 외부로 구분을 할 수가 있고요. 그 여부는 4대 보험 직장가입자 여부로 판단합니다. 그래서 뭐 간혹 이런 경우도 있거든요. 아, 이분이 실제로 근무를 했는데 진짜 연구도 다 하고, 근데 뭐 이분이 과거에 뭐 좀 안 좋아서 뭐 신용 이런 게 좀 안 좋아서 이쪽으로 직장을 등록을 할 수가 없어서 그냥 뭐 실제 참여만 했다라고 해서 이거 인정해달라라고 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근데 정말 안타깝게도 안 됩니다. 네. 그러니까 꼭 내부 인건비로 계상하고 사용하기 위해서는 4대 보험 직장 가입자가 가입이 돼 있어야 된다. 이건 필수이고요. 그다음에 외부 인건비가 있는데 이 외부 인건비는 제가 좀 물음표를 달아놨거든요. 근데 실제 여기 아마 외부 인건비 계상되어 있으신 과제들 좀 있으시죠? 혹시 있으신가요? 손?
아, 있으시구나. 예. 이 외부 인건비가 계상된 과제는 좀 별도로 뭐 인정을 받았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셔야지 되고요. 이 외부 인건비 계산과 관련해서 제한이 별도로 어디에도 규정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외부 인건비가 계상되어 있는 과제가 일반적이지는 않습니다. 일반적이지 않고요. 그 이유는 뭐 당연히 그 수행기관이 본인의 연구 역량이 충분히 있어야 되는데 외부 인력까지 참여하면서까지 이 과제를 해야 되나? 그럼 그 기관의 역량을 의심할 수가 있는 상황이기도 하거든요. 또 보안과 관련된 부분도 있고요. 그래서 뭐 외부 인력이 연구 책임자가 되는 경우는 아마 거의 없을 거고요. 근데 뭐 예외적으로 뭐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도 있을 수 있습니다. 뭐 학회라든지 이런 게 주관기관이 되면 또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지금 말씀을 드리는 거는 계상에 제한은 없지만 혹시라도 내부 인건비로 계상되어 있는 인력의 뭐 참여나 이게 좀 부족할 것 같아서 그분을 누구를 빼고 계산율을 조정을 해서 외부 인력을 기존에 없었던 인력을 추가로 참여를 시킨다든지 이럴 필요성이 있다라고 생각이 드시면 반드시 전문기관 간사님하고 협의한 후에 그리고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냥 사용했다가는 나중에 큰일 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그만큼 외부 인건비는 계상이 까다롭고 지급 절차도 되게 까다롭거든요. 이건 뒤에서 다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외부 인건비로 뭔가 참여 인력을 변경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있으신, 계획 있으신 분들은 반드시 사전에 전문기관하고 협의하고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다음은 뭐 요거는 정부 출연연이나 전문연 같은 경우는 연 단위로 인건비를 계상률을 관리를 할 수가 있고, 나머지 대학, 기타 비영리기관, 기업, 영리기업들은 월 단위로 인건비 계상률을 관리해야 된다. 뭐 요런 내용이고요. 나머지는 그냥 한번 쭉 참고해 보시고요. 뒤에서 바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뭐 영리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건비 지급이 그러니까 RCMS에서 사업비 지급하는 거는 건별로 해당 거래처에 직접 지급하는 게 원칙이잖아요. 수행기관 계좌로 받는 자계좌 이체라고 하는데, 이거는 원칙이 아니라 예외적으로 허용할 경우에만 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외적으로 명시적으로 허용된 것 중에 대표적인 게 인건비거든요. 이 인건비를 거래처, 그러니까 직접 개인한테, 연구자한테 직접 주기 시작하면 기업들이 난리가 날 겁니다. 만약에 그분의 연봉이 100인데 사업비에서 70 주고 회사에서 30을 이제 주게 되면 뭐 여기서 원천징수 어떻게 하고 저쪽에서 어떻게 해서 이걸 어떻게 합쳐서 내야 될지 막 통장은 몇 번씩 왔다 갔다 할 거고 난리가 날 겁니다. 예. 그래서 인건비에 있어서는 예외적으로 자계좌 이체라는 걸 허용을 시켜놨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사전에 회사는 원래대로 그 직원한테 주던 대로 급여를 다 그냥 정상적으로 회사 통장에서 주면 되고, 그 이후에 RCMS에서 그 연구개발비로 지원받기로 한 금액만큼 회사 계좌로 이체시키는 겁니다. 그게 자계좌 이체고요. 아마 다들 그렇게 관리하고 계실 걸로 지금 생각은 되고요. 근데 요게 이제는 영리기업일 경우에는 이게 하루라도 먼저 이체를 하게 되면, 그러니까 실제 급여날이 만약에 25일이면 RCMS에서 그 지원받는 인건비를 만약 24일날 이체하게 되면 이제는 문제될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선이체가 이제 완전히 금지됐습니다. 네. 요게 이제 발견이 되게 되면 빨리 환원을 조치를 시키든 뭐 이제 해야 돼서, 그래서 이제는 영리기업 같은 경우에는 자계좌 이체로 관리를 하게 되면 급여 당일 지급날 이체를 해가지고 오시든지 아니면 먼저 기업이 주고 나서 그날 이후, 그 이후에 다시 흡수하셔야 된다. 예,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다음 요 내용은 그냥 참고, 앞에서 다 말씀을 드렸던 내용입니다. 이제 여기 인건비 계상률 이제 뭐 이렇게 연 단위로 월 단위로 관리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과거에 참여율이라는 개념이 있었었거든요. 근데 이 참여율 개념이 말 그대로 과제에 참여하는 정도인데 이 사업비를 관리하고 집행하는 데에서 개념이 좀 안 맞았었어요, 실제로. 예. 그래서 이거를 좀 사업비 쪽에서만 보게 좀 이게 측면에 맞게 이제 개념을 바꾼 게 인건비 계상률입니다. 예. 이 인건비 계상률은 여기 보시는 대로 참여 인력에게, 그러니까 해당 과제에서 이 분의 연봉이 100인데 이 정부 지원 연구개발비에서 40을 지원을 받는다. 그리고 나머지 60은 회사에서 자체적으로 부담해서 이분한테 연봉 100을 준다라고 했을 때 그 40, 정부가 해당 과제에서 그 개인한테 지원해주기로 한 금액의 비율, 예, 그게 인건비 계상률입니다. 예. 그리고 그 인건비 계상률을 출연연이나 전문연은 연 단위로 관리를 하시면 되고요. 연 단위로 그 계상률을 130%까지 계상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머지 대학이나 기타 비영리기관, 영리기업들은 이 인건비 계상률을 월 단위로 관리하셔야지 되고 100%까지만 계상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서 또 그러면 출연연이나 전문연들은 이분의 연봉이 100이면 130까지 연구비로 지원받으면 이분이 연봉을 130 받아가는 거냐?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거든요. 예, 그거는 그렇진 않고요. 그냥 기관에서 지원받을 수 있는 게 130이라는 거지 그 개인한테 지급하는 건 똑같이 100밖에 지급은 못합니다. 그래서 그걸 추가로 지급했다가 나중에 걸리면 큰일이 나기 때문에 그건 사후적으로 다 관리가 되고 있고요. 이제 이렇게 130%냐 100%냐 왜 굳이 차별을 두느냐라고 했을 때 그거는 이제 뭐랄까 여기 뭐 인건비 확보 유형이라고 제가 적어드렸는데 이 예산에 운영되는 체계가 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뭐 대학도 그렇고 영리기업도 그렇고 이 과제 수행하지 않아도 참여 연구자, 즉 직원한테 연봉 100% 다 지급하셔야 될 겁니다. 이 과제 우리가 수행을 못했으니까 너 연봉 100 중에서 70만 줄게 이렇게 하실 수 없거든요. 예. 그 말은 이 과제 수행과 상관없이 그런 기관들은 100% 인건비를 자체적으로 확보해서 이미 사용을 했어야 되는 기관들입니다. 예. 그게 가장 대표적인 게 대학교, 그리고 영리기업들이고요. 하지만 이 출연연이나 전문연들은 요런 걸 안 하면 연봉을 진짜 실제로 다 지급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럼 뭐 PBS 제도라고 하는데 그거에 근간해서 예산 체계가 운영되고 있기 때문에 그 인건비를 확보하기 위한 재원에 어느 정도 버퍼를 두기 위해서 130%까지 계산 관리할 수 있도록 열어놓은 것뿐이다. 이렇게 보시고요. 이게 뭐 누구를 뭐 출연연만 차별해서 특별 대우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제가 뭐 여기 인건비를 뭐 100% 뭐 현금으로 지원 뭐 확보됐느냐 안 되느냐 계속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뭐 이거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이 정부 R&D 예산으로 현금 인건비를 지원해 주는 거는 되게 예외적인 사항입니다. 원칙적으로 가능한 게 아니고요. 원칙은 R&D 예산으로 해당 수행기관의 현금 인건비를 지급하지 않는 게 원칙입니다. 원칙이고요. 근데 예외적으로 현금 인건비 계상을 지원하도록 가능하게 열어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뭐 이 표도 제가 그 매뉴얼에서 가지고 온 건데 요 매뉴얼에 보시면 이렇게 가능 불가능 막 돼 있어요. 그러면은 뭐 가능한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현재 영리기업에서 오신 분들 현금 인건비 아마 대부분 계상은 되어 있으실 거예요. 그분들 이제 보시면 여기 나와 있는 것들 중에 하나에 해당하시는 겁니다. 예.
뭐 요즘 이제 가장 이제 많이 열어준 게 뭐 정부의 채용, 고용, 청년 이런 거가 이슈가 돼서 이제 신규 채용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현금 인건비를 계상할 수 있도록 열어놨습니다. 아마 현금 인건비 계상된 분들의 대부분은 뭐 신규 채용과 관련된 인건비일 거고요. 그리고 뭐 또는 이제 뭐 이렇게 인건비가 다량 이제 대량 이제 뭐 이제 많은 비중을 차지할 수밖에 없는 연구 분야들도 있거든요. 뭐 IT, 뭐 개발 분야라든지 산업 디자인 분야 이런 데들은 인건비가 대부분일 수밖에 없어서 그런 과제는 또 원칙적으로 다시 현금 계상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예외적으로 현금 인건비를 계상하도록 가능하게 열어준 거다. 요렇게 보셔야지 됩니다. 그래서 요 말씀을 좀 드리려고 아까 좀 이제 요 100% 확보 유형이나 이런 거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영리기업일 경우에는 현금 인건비 변경이 증액되거나 감액되는 모든 경우에 다 전문기관 승인을 받아야 됩니다. 이거 좀 반드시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그래서 뭐 여기까지 이렇게 뭐 이제 어느 정도 인건비에 대해서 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내용이고요. 그러면 이제 뭐 여기 이렇게 적어드리긴 했는데 뭐 연구개발 계획서상 인건비 예산과 실제 급여 기준 인건비 평가액을 매월 주기적으로 확인만 하면 뭐 불인정이 없다, 이렇게 제가 써드리긴 했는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건지 뭐 이렇게만 들어서는 잘 모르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이거는 그냥 제가 예시로 한번 보여드린 거고요. 그래서 뭐 계획서상 예산은 이렇고 인건비 계상률이 이럴 때 실제 인건비 집행 및 부담 방법은 이렇게 된다라고 제가 그냥 참고로 적어드린 거니까 이거는 나중에 한번 읽어보시면 좀 이해를 하실 수도 있고요. 아마 저희 안내 메일 다 받아보셨죠? 예, 배정할 때도 보내드리고 이제 할 때 보내드릴 때 이 표도 같이 보내드리거든요. 엑셀표도. 뭐 이 표를 뭐 반드시 뭐 작성해서 제출해야 되는 거냐, 이거 귀찮게 왜 해야 되냐라고 하시는 뭐 기업들도 있는데 뭐 굳이 의무사항은 아닙니다. 저희가 거기다 적어드리기도 했는데, 근데 이거를 잘 관리를 기중에 이거 가지고 잘 하시면 인건비에서 불인정이 날 일은 없다라는 의미에서 좀 보내드리는 거고요. 그러면은 실제로 정산을 할 때는 어떤 거를 보게 되냐면은 실제 그 개인이, 참여 연구자 개인이 매월 지급받은 급여액은 정해져 있습니다. 이미 지나간 사건이고 그때그때 준 금액은 다 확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를 바꿀 수는 없을 거예요. 사후적으로도. 이 그 정해져 있는 금액에 인건비 계상률을 곱하고 참여 기간, 뭐 참여 월수를 곱해서 나오는 어떤 그 금액, 그게 실제 급여를 가지고 평가한 금액, 그 금액이 연구개발 계획서 예산상, 그러니까 RCMS에서 저희 기업이 연구개발비로 정부에서 지원받은 금액하고 비교했을 때, 실제 지급받은 거 기준으로 평가한 금액이 같거나 크면 오케이입니다. 이제 이 말이 계속 똑같은 비슷한 용어가 나와서 헷갈리실 수 있는데, 이제 만약에 그분의 연봉이 100이라고 한다라고 했을 때 실제 다 평가를 해보니까 뭐 인건비 계상률이 70%여서 70이라는 금액이 평가가 됐어요. 근데 정부에서, 그러니까 RCMS에서 우리 연구개발비로 지원받은 금액은 만약에 50만 지원을 받았어요. 그러면 정부한테 우리는 50 지원받았는데 우리는 이 사람 인건비를 해서 우리가 평가하니까 우리는 70이나 여기다 과제 투입한 거야 라고 하면 정부한테 지원받은 것보다 더 많이 과제에 투입한 거거든요. 그럼 오케이입니다. 하지만 반대로 이분의 인건비 계상률로 해서 평가된 금액이 70인데 정부로부터 지원받은 금액은 만약에 90원을 지원받았어요. 그러면 정부는 90원을 줬는데 왜 너희는 70원밖에 안 썼어? 20원 남은 돈 내놔. 그게 불인정이에요. 그래서 인건비는 월별로 이것만 잘 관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월별로 요거를 표시를 해드렸고요. 그래서 뭐 세전총액 넣고 하셨을 때 또 영리기업들은 이거를 월별로 관리하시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월별로 요거를 계속 해보시고 과제기간 끝나기 전에라도 이걸 꼭 한 번씩 해보시면 부족한 경우가 나오실 수가 있어요. 그 부족한 경우가 나오면 인건비 계상률을 바꾼다든지, 참여 기간을 바꾼다든지, 바꾸시면 됩니다. 근데 그 바꾸는 거를 뭐 여기서 막 억지로 막 이렇게 한다 이런 게 아니고 실제 그분의 인건비 계상률, 또 실제 그분의 참여 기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제대로 들어갔나 확인을 해보시고 바꾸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월별로 관리만 잘하시면 인건비에서는 절대 불인정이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 이렇게 바꾸는 건 결국에 월별로 관리하시다가 참여 연구자가 바뀔 때 또는 부족한 금액이 나왔을 때 인건비 계상률이 바뀔 때 참여 기간이 바뀔 때가 대부분이거든요. 그거는 다 통보사항입니다. 경미한 협약의 변경사항이고요. 그러니까 더더욱 관리하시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이거 좀 기억을 해주시고 가고요. 또 이렇게 보시면 영리기관 주의사항으로 이거 이제 뭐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인건비 선이체하시면 안 된다. 자기자로 선이체하시면 안 된다는 것도 다시 말씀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이 인건비 관련해서 증빙 서류는 그래서 실제 그 개인한테 금액이 지급된 게 맞는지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뭐 급여 명세서도 월별로 다 필요하고요. 또 실제 개인한테 이체된 내역도 제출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냥 급여 명세서 그냥 얼마든지 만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실제 개인한테 이체된 내역도 제출을 해주셔야 되고요. 또 요 내부 인력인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뭐 건강보험 자격득실 확인서 또는 뭐 사대보험 가입자 명부로 해당 참여 연구자가 우리 내부 인력 소속인지도 할 수 있는 자료, 이것들은 좀 반드시 제출을 해주셔야 됩니다. 요거는 현물로 계상된 인력도 마찬가지입니다. 현물 계상 인력도 증빙 반드시 제출해 주셔야 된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아까 외부 인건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외부 인건비 좀 제약사항이 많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근데 이 산업부는 거의 해당 사항이 없겠구나. 근데 뭐 혹시라도 다른 부처 사업을 하실 수도 있으니까 이 외부 인건비일 경우에는 그 외부 인력이 타 기관에 소속되어 있으신 분이다 라고 한다면 처음에 과제 시작할 때부터 그 타 기관의 대표자한테 확인서를 받아와야 됩니다. 너희 직원의 누가 우리 과제에 참여하니까 우리가 얘한테 인건비를 얼마를 주겠습니다 라는 그 확인서를 받아와야지 되고요. 그리고 실제 인건비 지급하실 때도 그 개인한테 주시면 그냥 불인정입니다. 개인한테 주는 게 아니라 그 타 기관 계좌로 보내서 지급을 하셔야 됩니다. 요게 외부 인건비가 되게 제약이 많습니다. 근데 아마 산업부 같은 경우에는 타기관 소속자가 외부 인력으로 들어오려고 그러려면 비영리 기관에 속한 자만 아마 들어오실 수 있을 거예요. 제약사항이. 그래서 그건 다들 잘 지키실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외부 인건비로 하실 때는 좀 제약사항이 있으니까 좀 주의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요 인건비 불인정 기준 예시는 그냥 한번 쭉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내용이 쭉 다 나오고요. 한번 보시면 되고, 여기서 좀 제가 여기 앞부분에 여기 빨간색으로 좀 한 부분이 있는데 요게 산업부가 약간 다른 사항이에요. 요 앞부분에 산업부 유의사항에 제가 넣진 않았는데요. 약간 다른 게 이제 중소중견기업 참여 연구자의 현금 인건비를 변경할 때는 승인을 전문기관 승인사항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여기서 산업부는 이거를 연차별로 봅니다. 산업부는 앞에 연차별로 들어가 있으니까 꼭 연차별로 요거 주의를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청년 인력도 해당 연차 기준으로 본다. 이런 게 좀 산업부 현재 요령에는 이런 연차라는 말이 앞에 붙어 있습니다. 요거 좀 주의를 해주시고요.
예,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지금 교재에는 연구수당 요거 아마 줄이 안 꺼져 있을 텐데 이게 이번 11월 3일 개정할 때 빠졌습니다. 예, 빠져서 먼저 지우긴 했는데 크게 뭐 영향 받으시는 부분은 없으실 거예요. 요거는 그냥 참고해 주시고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좀 인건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1시간 정도 지났는데, 예, 솔직히 인건비가 제일 말씀드릴 게 많아서 시간이 좀 걸렸고요. 이제부터는 좀 빨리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시설 장비 재료비입니다. 이 시설 장비 재료비는 말 그대로 그냥 용어가 되게 직관적으로 와닿으셔서 크게 어려움이 없으실 거예요. 그만큼 기준도 어렵지 않습니다. 뭐 연구시설 장비의 구입 설치비, 임차비, 운영유지비, 또 뭐 대형 시설 구축 사업이라든지 이런 거는 또 인프라 조성비도 사용하실 수 있다. 그리고 연구재료비도 구입비, 과재관리비, 또 연구재료 제작비 이런 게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고, 여기서 연구재료 제작비가 주로 이제 외부 제작하는 시제품 제작 이런 거 있잖아요. 예, 그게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연구개발 과제관리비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그냥 뭐 여기 보시면 뭐 관리 시스템 등의 운영비라고 되어 있긴 한데 실제로 이거 사용하실 경우는 아마 거의 없으실 거예요. 여기서 그냥 뭐 필요한 관리 시스템 운영비에서 법인 회사 자체의 내부 ERP 운영비 같은 거 이런 거 계상하시라는 말이 아니라 이 과제와 관련돼서 별도로 구축한 시스템이나 어떤 뭐 그런 게 있다라고 했을 때 그거의 운영비입니다. 예, 그러니까 크게 없으실 거고, 뭐 그리고 시설 장비 재료비 요거는 이제 이어서 말씀을 드리고, 여기서도 이제 시설 임차비 되어 있는데, 예, 뭐 과제 수행으로 사무실의 연구 공간 부족한데 이런 거를 가끔씩 문의하시는 데가 있어요. 아직도. 예. 월세 나가는데 이거 좀 사용, 뭐 보증금은 우리가 낼게. 예. 월세는 좀 연구비로 뭐 시설 임차비 안 되냐, 연구시설인데 라고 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는 명확히 안 됩니다. 예. 안 되시는 거고요. 요게 시설에 대한 장비에 대한 거에 아직 너무 용어가 그냥 익숙하니까 그냥 하실 수 있다, 이거 들어오지 않을까 여기에? 뭐 그냥 그렇게 생각하셔서 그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뒤에서 이제 보여드리는 게 그냥 뭐 내용은 한번 읽어보시고요. 요 그림으로 좀 나와 있는 거는 이것도 이제 과기부에서 별도 배포해드린 이제 뭐 보셨을 리는 없을 것 같고요. 예, 뭐 이 시설 장비에 관련된 매뉴얼에 나와 있는 그림을 좀 참고로 가지고 왔고요. 연구시설 장비라고 할 때 이 시설과 장비, 이거는 모든 기관들이 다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근데 그 시설과 장비에는 일반 시설도 있고 연구시설도 있고 일반 장비도 있고 연구 장비도 있습니다.
그럼 그 중에서 일반 시설과 일반 장비는 당연히 안 되는 거고요. 연구시설과 연구장비만 됩니다. 그리고 그 연구시설과 연구장비 중에서도 해당 과제와 직접 관련 있는 연구시설과 연구장비만 되는 겁니다. 그 내용의 이제 요 표를 이제 이 그림을 보면 이제 약간 뭐 직관적으로 약간 더 다가오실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림을 넣어드렸고요. 근데 잘 그래도 이해가 안 되실 수 있어서 그냥 보시면 여기 또 어떤 내용이 또 나와 있냐면 우선 제외 대상이라고 명확하게 나와 있는 걸 보면 뭐 다양한 목적의 공간을 갖춘 시설, 뭐 그냥 단순한 연구실 임차 이런 겁니다. 이거는 이 과제 안에도 당연히 기업이 수행기관이 확보하고 있어야지 될 공간입니다. 네. 그런 내용이에요. 그런 거 관련된 시설들. 그리고 장비 같은 경우는 해당 과제에 직접적 독점적으로 사용할 수 없는 것들. 뭐 가장 대표적인 게 뭐 범용성이라고 해서 컴퓨터, 복사기 막 이런 것들이거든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장비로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근데 뭐 컴퓨터 복사기라고 다 안 되는 건 아니고 과제와 직접적으로 관련된 경우에는 그런 과제의 성격이라고 한다면 하실 수는 있습니다. 장비로. 하지만 그렇지 않고 범용적으로 회사에서 전체적으로 사용하는 목적으로 이런 걸 산다라고 하는 건 안 된다. 이런 말씀이고요. 그러면 되는 시설과 장비는 뭐냐라고 했을 때 가장 대표적인 걸 그냥 예시로 한번 보시면 뭐 항온 항습 같이 이 과제를 수행하는데 별도로 어떤 조건을 맞춰야 되는 시설이 필요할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 구축하는 연구시설 또는 연구 장비도 어떤 시험 분석이나 이런 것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이런 장비가 있어야지 해당 과제를 해야 되는 것들일 경우에 연구시설, 연구장비로 사용하실 수 있다. 예, 요것만 좀 구분을 좀 기억을 해주시고요. 그 뒤에 나와 있는 거는 그냥 뭐 한번 나중에 시간 되시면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장비에 대한 이 트라이앵글 뭐 있는데 이것도 그냥 눈으로 보시면 아, 뭐 이런 개념이겠구나 라고 생각이 드실 것 같습니다. 이 연구시설 장비비에서는 뭐 가장 중요한 게 그 3천만 원 이상 장비일 경우에는 승인 받으셔야지 되고요. 또 계획과 변경을 했다든지 다르게 샀다든지 안 산다든지 다른 걸 산다든지 이때도 다 승인을 받으셔야 되고, 또 이 공동 장비 공동관리 시스템, 활용 시스템, 연구시설 장비 종합정보 시스템에 등록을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이게 산업부 과제는 아이튜브에 등록을 하셔야지 되고요. 나머지 부처들은 다 제우스라는 걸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근데 이 아이튜브에 등록하시면 제우스에는 자동으로 연계가 되십니다. 그러니까 꼭 아이튜브에 등록해야 되고, 시설 장비는 종료일 2개월 전까지 입고가 완료돼서 과제에 사용이 되어야 됩니다. 이것도 중요해 이제 주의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연구재료비일 경우에는 뭐 크게 시설 장비는 종료일 2개월 전까지인데 연구재료비는 종료일까지입니다. 종료일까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뭐 시설 장비랑 재료비만 잘 구분하셔도 나중에 연구비 사용하실 때 좀 도움이 되실 수 있으니까 시설 장비랑 재료랑 좀 구분해서 잘 관리해 주시면 더 좋고요. 그다음에 뭐 영리기관 현물 계상할 때는 뭐 이거 구입가 20%까지 인정되고, 어쨌든 요한 보시면 5년 이내의 자산을 5년이 지난 경과한 자산은 뭐 현물로 인정될 수 없다, 이런 내용이니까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증명서류입니다. 이 증명서류에는 뭐 요 6가지가 필수로 예시가 되어 있기는 해요. 예, 규정에도. 근데 여기서 6번 검수(설치)완료 확인서는 이 혁신법에서 아예 그냥 명시가 된 부분이어서 6번은 좀 반드시 있어야지 되고요. 뭐 근데 그렇다고 요 6가지 중에 하나라도 없으면 불인정되는 게 아닐까 해서 좀 이제 걱정하시는 분도 간혹 있으신데 그렇진 않습니다. 예. 여기 있는 거 정도 하나라도 누락되면 불인정하지는 않고요. 예, 그럴 수도 없고, 그 원칙, 과제와 직접적으로 관련된 거, 그 다음에 연구 개발 기간 내에 입고 완료가 됐는지, 시설 장비 2개월, 재료비 1개월, 아니 재료비는 종료일까지 그 내용만 실질적으로 확인될 수 있는 증빙 정도만 올려주시면 예, 요 6가지 필수적으로 다 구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양식도 큰 상관은 없습니다. 예, 요거 좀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나머지 뭐 3천만 원 이상 장비 이런 것들은 좀 이렇게 뭐 별도로 증빙서를 더 등록을 하셔야 된다, 이런 내용이고, 또 연구재료비에서 그 시험 제품, 시제품, 시험품 요거 외주 제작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그냥 세금계산서랑 거래명세서만 붙이시면 안 됩니다. 그때는 예, 외주 제작한 그 시제품이나 이런 것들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떻게 요거를 뭐 제작을 하고 한 거에 대해서 구체적인 내역, 뭐 시방서라든지 이런 것들이 반드시 첨부가 돼서 제출이 해주셔야지 됩니다. 이것도 그다음에 예, 요 다음은 이제 연구시설 장비비에 대한 뭐 불인정 기준인데요. 여기 불인정이라고 안 적어드렸네. 예. 어쨌든 뭐 이런 게 있으니까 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내용이니까요. 이거 한번 나중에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